명여신숙친. 명예와 건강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은가요? 신여화숙다. 건강과 재물 중에 어느 것이 더 나은가요? 득여망숙병. 얻음과 잃음 중에 어느 것이 더 근심인가요? 시고심애필대비. 따라서 애착이 심하면 반드시 건강을 해치고, 다장필후망. 많이 쌓아둘수록 반드시 크게 허물어지는 것이니, 지족불욕 지지불태. 만족을 알면 욕됨이 없고, 멈출 줄 알면 위태로움이 없어, 가이장구. 가히 오래갈 것입니다. 상위는 원인에 해당하고, 하위는 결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상위와 하위는 결국 동일한 것이지만 상반된 모습을 이룹니다. 인도는 분별과 차별과 경계를 이루어 본시 소모가 많지만, 천도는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없어 완전한 효율을 이룹니다. 인도는 사적이고 허술하며 개인마다 다양한 차별을 이루지만, 천도는 공적이고 정확하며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는 것입니다. 인도는 얻으면 얻은 것이요, 잃으면 잃은 것으로 여기지만, 천도는 얻으면 곧 잃은 것이요, 잃으면 곧 얻은 것이니, 이는 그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입니다. 인도는 지식과 사물의 교역으로 한정되는 것이지만, 천도는 물질적인 교역을 넘어 영혼의 교역을 이룹니다. 이것이 신과 귀의 조화이자 건곤합덕의 이치로 모두가 하나로 이어져 있으니 이것이 사사무의 법계인 것입니다. 인도는 빚을 지고도 안 갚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천도는 빚을 지고도 안 갚을 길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유의하면 반드시 그 과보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인도는 공짜를 매우 좋아하지만 천도는 공짜를 매우 싫어하는 것입니다.